네, 총무 한준희 목사입니다. 어, 한 이 개월 동안 어, 서류도 뒤져보고 또 연락도 해보고 찾아보고 했습니다. 여러 가지 조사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에, 조사할 수도 없었고 제가 조사한 내역, 내역들을 여러분들에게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 사십구 회기 회계 장부 및 각종 서류가 미인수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사십구 회기 회계장부 미인수 문제는 지금 아래 여러분들이 어, 유인물을 보시듯이 인수받지 못한 기본 목사회 서류들이 하나도 인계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는 목사회는 사실 이 서류가 과거에 있었는지 아니면 원래부터 없었는지 언제부터 없어졌는지 전혀 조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목사회는 지금 현재 어, 법인으로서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서류도 없어요. 그럼 과연 이 서류는 어디서부터 없어졌는가? 어, 한번 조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또한 사십구 회기 이용됐던 티디뱅크 어카운트를 어, 우리 오십 회기에다가 인계해주지 않았습니다. 서류도 인계해주지 아니했고 사인권자도 인계해주지 않습니다. 제가 전화통화를 카톡으로 열 번, 또 메시지로도 한 열대 번, 전화로도 수십 통 해도 전화받지 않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어, 저희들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사인권자도 받지 못했고 은행도 오픈, 서류가 없어 은행도 오픈할 수가 없고 언제부터 이렇게 목사회가 운영이 됐는지, 어, 제가 뭐 직장생활하면서 행정처리를 해봤습니다만은 이렇게 엉망으로 목사회가 그동안에 운영됐다는 데 있어서 경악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음.
어떻게 이렇게 과거에 운영을 했을까? 여러분 아마 깜짝 놀라실 일들이 뒤에 또 있습니다. 어, tax exempt 아이알에스 현재 취소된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오일부로 취소됐는데 왜 취소됐는지 그동안에 그렇게 연락을 했을 텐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답변한 사람 없이 취소가 된 상태입니다. 어느 회계에서 이게 취소를 했, 이렇게 됐을까? 에, 한번 조사해서 그분들 한번 에, 좀 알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과연 사십구 회기, 사십팔 회기, 사십칠 회기 제대로 했는가? 의심스러울 정도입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어, 정말 목사회를 사랑한다면 한번 이렇게 엉터리로, 어, 목사회가 운영됐다는 데 있어서 그리고도 목사회를 정상화시킨다고, 어, 지금, 어, 여기에 참석하지 않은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 제가 문제점을 제기하겠습니다.
어, 사십칠 회기 은행이 달라요. 사십팔 회기 은행이 다르고 사십구 회기 은행이 다릅니다. 은행이 연결되질 않아요. 그때그때마다 다 다릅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저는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보고를 드리는 겁니다. 자, 문제점이 뭐냐면요. 사십구 회기 회장 회계 연락 두절입니다. 인수받지 못한 서류 및 회계 장부, 장부는 사십팔 회기에 있었는지, 있었다면 인수인계가 되었는지 의문입니다. 즉 사십팔 회기에서 사십구 회기로 넘겨온 그 회계 장부가 있는지 없는지조차도 몰라요. 사십구 회기 총회 시 납부된 회계 장부가 부적절함으로 회원들의 회비가 안 된 것으로 기재되어 있던 문제가 있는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난 회기 때 어, 장부를 보니까 회비를 안 낸 거로 돼 있어요. 그럼 사십팔 회기 회비를 냈는데 사십구 회기의 명단을 보니까 없어요. 왜 안 넘겨줬을까요? 이거 조사할 필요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도 정상화하겠답니다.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자, 사십팔 회기 회기장부 없습니다. 사십구 회기 회기장부 못 받았습니다. 사십칠 회기는 어떤지 모르겠어요. 조사를 제가 못했습니다.
저기요. 저기 제가 사십칠 회기 회계를 맡았었거든요. 회계장부 철저하게 했어요. 그리고 제가 넘겨줄 때 그때 육천 불 넘게 넘겨줬어요. 사십팔 회기 때.
예, 본인들은, 예, 예, 좋습니다.
예.
본인들은 다 넘겨줬다 그러는데 제 손에 들어온 게 없어요.
그리고 아, no, no, no. 사십칠 회기, 사십칠 회기는 회장이 문석호 목사님이었고 제가 회계였었어요. 회계, 정말 저는 회계장부를 어떻게 했느냐면 몇십 년 후에 봐도 알아볼 수 있게 회계장부 했어요.
예, 그래, 그러니까 그분들을, 어, 예,
그러니까 그 다음에 회계, 회계가 누구냐면 김희숙 목사였어요. 김희숙 목사가 받아가지고 그때는 어떻게 했는지 제가 어, 모르고 저는 회계장부를
예, 그분들을 한번 조, 불러다가 정상적으로 인계했는지 했는지 안 했는지 한번 추적 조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분들은 못 받았다니까 문제죠.
아니야, 그 아니야.
왜냐하면은 제가 받지 못했기 때문에 서류상, 어, 목사회 우리 교회협의회에 들어가서 서류를 다 뒤져봐도 없습니다.
김희숙은 받았어. 근데 사십팔에서 사십구, 사십구에서 그게 문제였지. 음.
누가 가지고 있는지
그러니까
그래서 사십구 회기 사십오 회기로 한
한번, 어,
그
이유가 예.
사십칠 회기는 문제 없었어요.
잠깐만요. 그 회계 총무 보고가 끝난 다음에 질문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사십팔.
그때 충분하게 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총무님은 어, 어, 그 보고만 그냥 해주세요. 우리가 다른 판단은 우리 회원들이 하시는 거니까 그냥 유인물대로 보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그런 상황이고요.
하세요.
그다음에 삼 번 보겠습니다. 제일 차 임실행위원회에서 결정된 사항이라고 제가 지금 말씀, 여러분들에게 결정을 해주셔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조사위원회 구성하여 분실된 목사회 등록 서류가 어디서 어떻게 분실되었는가, 또한 등록 서류가 있었다면 언제부터 인수인계가 안 되었는가 확인하여 서류를 다시 확보해 놓아야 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서류가 없다면 우리 목사의 존재 여부도 불투명해집니다. 분명히 찾아야 됩니다. 조사위원들이 찾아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집니다. 두 번째로 인수인계되지 않은 회계 장부를 추적 조사하여 찾아내야 할 것으로 보이나 각 회기별로 인수인계를 다 했다고 주장함으로써 조사가 난항이 될 것으로 보이, 보이기 때문에 조사위원들이 과연 어떤 분이 어떻게 조사를 해야 될지 그것도 아마 상의를 해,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사료가 되어집니다. 육 페이지입니다. 제사십구 회기 선거관리위원회 운영에, 운영에 관한 문제점들을, 어, 저 나름대로 어, 들었고 또 추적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일 번 선거관리법이 누가 언제 어떤 절차에 결정되어 정해졌는지 서류 작성 여부를 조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과연 선거법을 언제 만들어서 어떻게 통과가 됐는지 분명한 자료가 있어야 되는데 그 자료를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럼 누가 이런 선거법을 함부로 만들었을까요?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목사회 회칙 제사 장 제십 조 칠 항 오 번에 보면 소속교단 가입 후 출석하여 재적회원 일 년 이상 경-, 경과한 자, 단 독립교회 회원은 교단 탈퇴 후 일 년 이상 경과된 자, 이 한 건이 에, 분명히 선거법에 들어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그 선거법을 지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후보자들에게 그것을 삭제시켰어요. 그러면 그 선거법을 누가 만들었는지, 왜 삭제했는지 분명하게 밝혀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 때문에 회장 후보는 사퇴를 냈다고 그렇게 제가 들었습니다. 자, 왜 누가 언제 어떻게 통과가 됐는지, 이렇게 만약에 이것이 합법적이지 않았다면은 이거는 전회기, 즉 사십팔 회기, 사십구 회기는 엉터리로 이 회칙을 자기들 마음대로 만들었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겁니다. 또 이 번 회장 후보자였던 마바울 목사의 사퇴건에 대하여 회원들의 의심이 증폭되고 있는 상황이므로 탈퇴 여부에 대한 명확한 조사와 본인의 답변이 요구됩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 당시에 에, 이렇게 에, 탈퇴한 것을 결정할 수밖에 없었던 그 배경, 그리고 마바울 목사를 불러다가 왜 탈퇴를 했는지에 대한 명확한 것을 밝혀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계속 오해를 사기 때문에 이 오해가 증폭되어서 우리 목사회는 엉터리 목사회, 우리 여기는 지금 에, 불법으로 하고 있는 목사회라고 그렇게밖에 에, 규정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분명히 이거는 밝히고 넘어가야 오해가 풀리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세 번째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 세칙 삼 항에 입후보자는 선거관리위원이 될 수 없다는 조항에 의해 당시 회장 입후보였던 우리 현재 회장인 김명호 목사님은 선거, 에, 선관위원으로 사퇴하였다고 했는데 그 시기가 애매하여 일부 회원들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킴으로써 불법이다 아니다라는 논쟁이 야기된 바 다시 이 사항을 명확하게 그 사항을 언제 어떻게 누가 의해서 사퇴를 했고 그리고 사퇴한 이후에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회원들에게 명확하게 밝혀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 이유는 저쪽에서는 저쪽이라는 게 표현이 좀 이상합니다만은 어쨌든 이거는 불법이다라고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오해를 분명히 우리가 종식시키고 우리 오십 회기가 진행돼야 할 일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번째로 부회장 후보였던 허윤준 목사에게 당시 상황을 소명할 기회를 주어 타당성 여부를 인정할 것인지 인정하고 아울러 선거관리위원회 결정도 인정하여 서로 오해의 소지가 없도록 본회기가 만들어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제가 느껴진 거예요. 그리고 알아본 것에 있어서 한번 선거관리위원회와 그 당시에 있었던 사람들 그리고 부회장 허윤준 목사와 세워놓고 한번 깨끗하게 하나님 앞에서 얘기를 해보자는 겁니다. 뭐가 잘못됐는지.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엎드려서 잘못된 거 있으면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거 아닙니까? 왜 그 문제를 갖고 계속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싸우고 그러냐 이거예요. 그런 문제를 제기하고 싶습니다. 세 번째로 회원 명단 재정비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십칠 회기로 복귀할 당위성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십칠 회기 회원이 이백사십팔 명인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사십팔 회기에는 팔십구 명의 회원이 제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십팔 회기에 팔십구 명이 제명시킨 정당한 이유가 어떤 이유에서 제명시켰는지에 대한 그것을 명확하게 좀 밝힐 필요가 있고, 그때 총회를 하면서 과연 어떻게 동의가 됐고 어떻게 이것이 재창이 되어서 통과가 됐는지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서류를 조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두 번째로 사십구 회기, 사십구 회기는 사십팔 회기 명단 백오십구 명에서 백오십오 명으로 네 명이 줄었어요. 제명, 제적수도 없는데, 어, 제명도 안 돼 있는데 네 명이 줄었습니다. 줄은, 줄어든 근거가 어떤 결의사항이나 자료도 없습니다. 정말 에, 이상하지 않습니까? 회원 명단을 늘렸다가 줄였다가 마음대로 돼 있어요.
이렇게 지금 엉터리로 운영되는데 경악을 금치 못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삼 번 보면요. 사십칠 회기, 사십팔 회기, 사십구 회기 회원 명단에서 발견된 사항인데 사십육 회기, 사십칠 회기에 없었던 회원이 정식 신규 회원 등록 절차도 없이 사십칠 회기에 없었던 명단이 사십팔 회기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그 회원이 분명히 신입 회원으로 가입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가입이 안 돼 있어요. 안 돼 있는데 명단은 들어있습니다. 사십팔 회기에 이렇게 엉터리를 했어요. 지 마음대로 했습니다. 그 증거는 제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사십구 회기에 등재되어 있다는 점을 고려해서 이런 상황이라면은 회원을 어떻게 정비해 줄지 고민이, 제가 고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십팔 회기에 원래 있었던 이백사십팔 명으로 다시 돌아가자. 그 돌아가자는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동의의 안건으로 좀 내놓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시 원복해서 거기서부터 다시 한번 출발해보자라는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안건을 한번 내보고 싶습니다. 자, 밑에 보면 회원 명부 재정비 문제는 사십팔 회기, 사십구 회기 회원 명부의 불투명함을 근거로 이천십구 년 사십칠 회기 회원 명단 이백사십팔 명으로 복귀하기로 임원에서 결의된 바 본 임원 임실행위원회에서 통과하여 정상적인 회원 명부를 관리하도록 함이 타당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어, 지금까지 보니까 소천된 어, 회원이 아홉 명인데도 명단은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아홉 명을 제명시켜 놓은 거로 여러분들이 허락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주소 불투명으로 연락이 두절된 회원들도 열네 명입니다. 그래서 이분들도 어, 당연히 제명이 되어, 되어, 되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십 년 전에 있었던 회원이 그대로 있고 십오 년 전에 있었던 회원이 그대로 있어요. 한 번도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이분이 어디에 사는지 뭘 하고 있는지조차도 어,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원 명단은 그대로 있습니다. 회원 정부를 회원 이 점검 다시 해서 에, 분명히 에, 이, 어, 회원 명부를 재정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생각이 되어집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임원회까지 신규 회원 가입 신청을 임원회에서 통과시켰는데, 어, 우선 가입비 없이 백 불씩 지금까지 받았습니다만은 이번 기회에 우리 오십 회기의 회원, 회, 어, 희년으로, 에, 그냥 우리가 회원을 받자. 그래서, 에, 소속증명서와, 에, 또 소속증명서가 없으면은 독립교단 삼 인을 추천받아서 가-, 입회비만 내, 어, 입회원서만 내면은 받아주는 걸로 여러분들이 동의하신다면 이번 회기만, 에, 임시적으로 그렇게 해서, 에, 지금 회원이 많이 안 들어온 사람들 참 많습니다. 그리고, 에, 새로운 담임 목사님이 되었, 저 신임 목사님이 되었는데 옛날, 어, 인계해 주신 그, 어, 후임 목사, 아, 전임 목사님들은 지금 안 계셔요. 안 계시고 다 없습니다. 근데 후임 목사님들이 담임 목사님이 들어가 있으니까 내가 들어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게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이번 기회에 다 들어올 수 있도록 제가 이메일을 준비해 놨습니다. 다시 보내려고 그러다가 결정된 다음에 보내려고 준비해 놨는데 그분들을 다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들이 허락을 해 주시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총무 보고 이상입니다.
어, 총무 보고 마쳤습니다. 어, 총무 보고에 대해서 질문 사항 있으시면 또는 그 잘못된 거 있으면 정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그 앉으시죠.